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골로새서 3장 11절. 하나님의 영원한 섭리 안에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속 안에서 하늘과 땅의 보좌에 앉으신 왕으로서 그리스도는 만유이십니다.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일에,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거룩하게 만드시는 일에, 당신의 몸을 세우시는 일에, 죄가 많은 사람까지도 포함한 개인들을 돌보시는 일에 그리스도는 만유이십니다. 믿음으로 이 진리를 받아들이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매일 매 시각 이 진리가 위로와 힘을 줍니다. 이 소책자에 설명한 풍성한 구원이 혹시 여러분을 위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까? 스스로를 너무나 약하고 너무나 무가치하고 너무나 신뢰성이 없다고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독자 여러분, 주 예수를 어린아이 같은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실 지도자와 안내자를 모시고 있는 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는 우리 구주의 말씀을 마음을 다해 믿으십시오. 그러면 매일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아무리 차갑게 식고 무겁게 가라앉아 있을지라도, 여러분이 아무리 죄를 지었을지라도 은밀히 주 예수님을 만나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만나 주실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 여러분의 비참한 상태를 아뢰고 여러분을 붙들어 일으켜 세워달라고 구하십시오. 믿음으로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을 때까지 잠잠히 기다리십시오. 이 소책자를 다시 한번 읽되 그리스도께서 만유시라는 생각을 가지고 읽어 보십시오.
과거에는 그렇게 하지 못했으나 이제 나는 매일 은밀히 기도를 드릴 때마다 그리스도께서 만유시라는 생각을 거듭 해봅니다. 이것이 내 좌우명이 되었으면 내게 기도를 가르치시는 점에서나 내 믿음을 강하게 하시는 점에서나 그의 사랑을 확신케 하고 아버지 앞에 받아들여지게 하는 점에서나 일상의 과업을 힘있게 하도록 하는 점에서나 그리스도는 만유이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그리스도께서 내게 필요한 모든 것입니다. 이 진리가 나로 하여금 그 사랑에 거하도록 가르칠 것입니다. 주님이 내 마음에 거하신다는 확신과 내가 지식에 넘치는 그 사랑을 알 수 있다는 확신을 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그리스도, 나의 그리스도께서 나의 만유이십니다.